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채널K 뉴스입니다. 이한탁 씨 사건을 계기로 이한탁 법이 만들어질 전망입니다. 방화 누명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한 법입니다. 한편 형편이 어려운 이한탁 씨를 위한 주거 지원도 이루어집니다. 론킴 뉴욕주 하원 의원은 28일 기자회견을 열고 뉴욕주의 모든 화재 조사관들이 전미 화재 예방협회 9.21 지침에 따른 새 방화수사 과학기술 프로그램 이수를 의무화하는 법안을 의회에 상정했다고 밝혔습니다. 김 의원은 친딸을 방화 살해했다는 누명을 쓰고 25년간 옥살이를 한 이한탁 씨는 2014년 기소 증거에 신빙성이 없다는 사실이 밝혀져 석방됐지만 현재도 어려운 생활을 이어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는 펜실베니아 먼로 카운티 소방국이 합리적이고 과학적인 방화 수사 지식 없이 허술한 초동 수사를 진행한 결과였다며 앞으로 이와 같은 비극이 반복되지 않도록 이번 회기 안에 법안을 통과시키기 위해 총력을 기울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날 기자회견에는 이한탁 씨도 참석했습니다. 한편 김 의원은 이날 이 씨의 딱한 사연을 접한 뉴욕시가 인력자원국의 저소득층 지원 프로그램을 통한 렌트 전액 제공과 함께 로우 맨해튼 인근에 이 씨가 살 수 있는 새 아파트도 마련해줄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뉴저지 네일협회가 오랫동안 공석으로 있던 회장 선출 방안을 논의하고 새롭게 바뀐 라이센스 갱신 규정에 대한 대책을 밝혔습니다. 협회는 어제 기자간담회를 통해 뉴저지 네일 라이센스 소지자는 오는 9월 30일까지 라이센스를 갱신해야 하며 반드시 Social Security Number를 입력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은 Tax ID만으로도 가능했지만 새로운 규정은 Social Security Number를 요구하고 있다며 이번 조치는 국토안보부의 명령으로 협회 차원에서 해결하기는 쉽지 않은 문제지만 다각도로 노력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State가 아닌 그 federal에서 이슈화가 돼서 state에 하달이 돼서 지금 우리가 그 내용을 오늘서야 받았는데 저희들도 현재 입장에서는 참 많이 참담합니다. 하지만 어떻게 우리가 좀 풀어 나가야 될지 좀 심사숙고하게 좀 고민을 해서 좀 최선을 다해서 좀 풀어볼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협회는 최근 뉴저지 미용국이 inspector를 보강하고 단속을 강화하고 있다며 회원들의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또 단속에 피해를 입었을 경우 협회와 상의할 것을 당부하고 몇몇 업소가 협회의 도움으로 벌금을 대폭 줄일 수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큰 것들은 한 30만 불 정도 가까이, 정확히 28만 불에 이르는 그 벌금을 맞고 당황해하는 그런 업소도 있었는데요. 얼마 전에 거의 다 한 3,200불 정도로 해서 완전하게 저희가 결과를 이끌어낸 게 있고.
뉴저지 네일협회는 오랫동안 자리를 비운 노웅 회장이 이메일로 공식적으로 사퇴 의사를 밝혀 차기 회장 선출을 위한 긴급 이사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시민참여센터가 풀뿌리 인턴십 프로그램에 참가할 고교생을 모집합니다. 시민참여센터의 고교생 인턴들은 그동안 위안부 기림비 건립과 한인 정치력 신장 등 두드러진 성과를 냈습니다. 정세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2010년 팰리세이즈팍 타운 의회에 참석해 일본군 위안부의 실상을 알리고 기림비 건립에 타운의 협조를 요청한 한인 고교생들. 이들 고교생의 노력이 기초가 되어 팰리세이즈팍의 미주 최초의 위안부 기림비가 세워지게 됩니다. 지난 2006년부터 뉴욕과 뉴저지 한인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진행된 풀뿌리 인턴십 프로그램. 연방의회를 방문해 지역을 대표하는 정치인들과 토론도 하고 자신이 사는 타운을 찾아가 타운의 현안에 대한 설명을 듣고 한인들의 정치력 신장을 위해 유권자 등록과 투표 참여를 독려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지역 정치인 그리고 또 연방급 정치인 그리고 또 이제 백악관 이런 데 터치해가지고 우리가 그 열심히 일하고서 좋은 일 했다 해가지고 상도 주고, 그래서 이게 거의 한 10년째 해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 출신들 그 알룸나이도 만들고 해가지고 지금은 뭐 사회인 된 사람도 있고 국무부 들어가서 일하는 사람도 있고 이런 전통이 있는데요.
시민참여센터의 풀뿌리 인턴십은 고교생들의 방학 기간인 6월 말부터 시작되며 참가 대상은 고등학교 10학년과 11학년 학생들입니다. 참가를 원하는 학생은 시민참여센터 홈페이지 kace.org나 뉴욕 뉴저지 시민참여센터에 전화로 신청하면 됩니다. 채널K 뉴스 정세진입니다.
렌트비 부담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플러싱 다운타운 지역의 세입자 30%는 렌트비를 감당하지 못해 이사를 종용받은 경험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민권센터를 비롯한 한인단체들과 지역사회, 종교, 사회단체들로 구성된 플러싱 zoning 변경 커뮤니티 연대는 28일 플러싱 세인트 조지 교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플러싱 다운타운 서부지역 zoning 변경 및 개발에 관한 백서를 공개했습니다. 이에 따르면 한인들도 많이 거주하는 이 지역 가구 중 45.6%는 연소득이 3만 5천 달러 미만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연소득이 1만 달러 미만인 극빈자 계층 가구도 17%에 달했습니다. 백서에 따르면 플러싱 다운타운 지역 가구의 53%는 매달 렌트 지출에 큰 어려움을 겪고 있고 소득의 40% 이상을 렌트로 지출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운타운 전 지역으로 살펴보면 전체 7,571가구의 과반 이상인 4,132가구 54.6%가 수입의 35% 이상을 렌트로 지출하는 것으로 집계됐고 397가구 18%는 25에서 34%, 351가구 15%는 15에서 24%, 나머지 219가구 11.8%는 수입의 15% 미만을 렌트로 지출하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특히 이 지역 10가구 중 3가구는 지난해 매월 렌트를 제때 지불하지 못해 이사를 종용받은 경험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뉴욕주 65세 이상 한인 노인의 빈곤율이 30%로 나타났습니다. 뉴저지주는 20%가 채 되지 않았는데요. 하지만 이 모두 전체 아시안 노인 빈곤율보다 월등히 높았습니다. 연방센서스국이 최근 발표한 2014년 아메리칸 지역사회 조사를 분석한 결과 뉴욕 뉴저지에 거주하는 65세 이상 한인 노인들 10명 가운데 3명은 빈곤층으로 조사됐습니다. 연방 빈곤선 이하의 소득으로 생활하고 있는 한인 노인의 비율은 미국 전체나 주 평균은 물론 중국, 인도계 등 타 아시안 이민자보다 높았습니다. 뉴욕주의 한인 노인 빈곤율은 30.1%로 미국 전체 아시안 노인 빈곤율 13.3%는 물론 뉴욕주 전체 아시안 노인 빈곤율 21.9%보다 월등히 높았습니다. 아시아 출신 이민자 가운데서도 뉴욕주 거주 중국계 노인 빈곤율 26.3%와는 약 4%포인트 정도 차이가 났지만 인도계 11.6%보다는 약 3배나 높았습니다. 뉴저지 역시 한인 노인 빈곤율은 16.6%로 뉴저지 전체 노인 빈곤율 9.2%보다 월등히 높았습니다. 중국계 13.4%보다 4% 이상 높았고 인도계 6.7%와 비교해서는 약 2배가 넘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전문가들은 한인 이민의 역사가 중국 등 타 아시안 사회보다 짧고 오랜 기간 전부터 사회보장연금 등 노후를 준비하지 못했기 때문으로 분석했습니다. 미국도 지카 바이러스에 안심할 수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이집트 숲모기가 증가하면서 위험도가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나사 마셜 우주비행센터 연구팀은 최근 여러 기관과 공동으로 지카 바이러스의 확산 저지와 통제를 위한 지카 지도를 만들었습니다. 과학자들은 미국 내 50개 대도시를 대상으로 지카 바이러스를 옮기는 이집트 숲모기의 분포도와 기온, 강수량, 지카 확산 지역 방문자의 수 등 여러 변수를 반영해 제작한 월별 지카 바이러스 위험도 지도를 공개했습니다. 지도를 보면 겨울엔 텍사스주 일부와 플로리다주를 제외하고는 미국 대부분 지역에서 지카 위험 인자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기온이 상승하고 비가 자주 내리기 시작한 4월 이래 직하 위험도는 남부 지역에서 서부 캘리포니아주까지 서서히 높아졌습니다. 이후 무더운 7월에서 8월이 되면 동남부 끝인 플로리다주를 비롯해 조지아주, 사우스캐롤라이나주, 남부 앨라배마주와 루이지애나주가 이집트 숲모기 개체수 증가를 뜻하는 빨간색으로 물들고 있습니다. 뉴욕, 필라델피아, 워싱턴 DC 등 동북쪽 대도시는 개체수 적정을 의미하는 주황색 지역에 속했지만 이집트 숲모기가 어디까지 북상할지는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다카 수혜자의 미군 입대 허용 법안이 부결됐습니다. 다만 국방장관의 권한에 의해 국익에 도움이 된다는 판단 하에서만 군 입대가 허용됩니다. 국방위는 27일 열린 심의에서 불체청년 추방유예 프로그램 수혜자의 미국 입대 허용 결정을 각군 장관에게 부여하는 내용의 법안을 통과시키지 못했습니다. 이 법안은 국방부 장관이 갖고 있는 불체청년 추방유예 프로그램 수혜자의 미군 입대 결정을 각군 장관에게 일임하고 원활한 입대 절차를 마련하자는 취지입니다. 하지만 합법적 미국 시민에게 입대 기회를 더 열어줘야 한다는 의견에 밀리면서 결국 국방장관이 국익에 도움이 된다고 판단하면 입대를 허용하도록 하는 선에서 마무리됐습니다. 모 브룩스 하원 의원은 시민과 합법적 체류자들의 군 복무 기회가 줄어드는 상황에서 불체자의 군 입대를 허용한다는 건 있을 수 없다며 미국의 시민들에게 초점을 맞춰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맥 손베리 국방위원장이 대체 방안으로 국방장관의 결정권을 유지하면서 국익에 도움이 되면 입대를 허용하도록 하자고 제안했고, 이에 다른 민주당 의원들도 구두 찬성 의견을 밝혔습니다. 뉴저지주 각 타운들이 재정난에 봉착하면서 재산세 인상이 예고됐습니다. 펠팍을 포함 한인 밀집 지역의 재산세가 줄줄이 인상될 예정입니다. 지난 26일 팰리세이즈팍 타운 의회에서 통과된 2016에서 17 회계연도 행정 예산안에 따르면 평균 72달러의 재산세가 인상됩니다. 타운 관계자는 인건비 상승 등 타운 정부 지출이 전반적으로 늘었다면서 직전 회계연도에 비해서는 인상폭이 낮다고 설명했습니다. 펠팍타운의 경우 아직 교육 예산이 확정되지 않아서 교육 예산 인상분을 더하면 재산세 평균 인상액은 100달러를 훌쩍 넘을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포트리도 재산세가 평균 227달러 인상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행정 예산이 3.2% 늘어난 7,440만 달러로 책정됐고 교육 예산도 6,910만 달러 규모로 전년보다 4.5% 증가했습니다. 레오니아는 재산세 인상률 1.75%를 골자로 하는 행정 예산안이 의회에 상정됐지만 주민 반대에 직면했습니다. 공무원 건강보험료 등 정부 운영비는 6.3% 올랐지만 도서관 지원금은 16% 삭감됐기 때문입니다. 이외 테너플라이에도 교육 예산이 3.58% 증액되는 등 평균 344달러의 재산세가 인상됩니다.
뉴욕시 공기 오염이 LA의 3배일 정도로 심각했었는데요. 최근 뉴욕시 5개 borough의 공기가 깨끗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2008에서 2014년 뉴욕시 borough별 대기오염 현황 통계에 따르면 뉴욕시 5개 borough의 공기가 깨끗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2014년 뉴욕시의 대기 중 오염물질 농도는 2008년에 비해 이산화황은 68%, 일산화질소는 24%, 이산화질소는 21%, 초미세먼지는 16% 감소했습니다. 특히 대기 중 이산화황 농도가 역대 최고치로 감소한 데에는 난방과 에너지 관련 규제가 한몫을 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2008년 대비 2014년 이산화황의 대기 중 평균 농도는 맨해튼 어퍼 이스트 사이드 지역이 12.1 ppb에서 3.8 ppb로 가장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일산화질소 농도는 맨해튼 그리니치 빌리지와 어퍼 이스트 사이드 지역, 이산화질소는 맨해튼 미타운과 파이낸셜 디스트릭트 지역, 초미세입자는 맨해튼 워싱턴 하이츠 지역과 브롱스 퀸스브리지 하이츠 지역이 해당 borough에서 가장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하지만 미타운과 소호 등 맨해튼 일부 지역과 사우스 브롱스 등지는 대기오염 악화를 초래하는 곳으로 꼽혔고 여전히 대기오염의 위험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이어서 LA 지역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햇볕이 점점 더 강렬해지는 요즘 야외 활동에 나설 때 선글라스 착용하시는 분 많은데요. 선글라스를 고를 때 디자인이나 브랜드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선글라스 구입 시 고려해야 할 사항, 김정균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강하게 내리쬐는 캘리포니아의 햇살. 거리를 지날 때도 운동할 때도 선글라스를 쓴 사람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뿔테와 금속테 등 다양한 재질로 만들어진 선글라스는 가격대도 천차만별. 특히 효과적으로 눈을 보호하려면 포장지나 라벨에 적힌 자외선 차단율 확인은 필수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름이 잘 알려진 고급 브랜드의 선글라스가 눈 건강에 더 좋다고 생각하는데 저렴한 가격의 선글라스도 기능은 떨어지지 않습니다.
At any price point, you can get the 100% UV protection. Buy cheap, that's okay.
특히 자외선이 강한 캘리포니아에서는 눈 건강을 위해서라도 선글라스 착용은 필수입니다. 가격에 상관없이 UV 차단이 명시돼 있다면 믿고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외선 차단율은 말 그대로 자외선을 몇 퍼센트 막을 수 있는지 알려주는 수치입니다. 일반적으로 자외선 차단율이 70% 이상이 되는 제품은 눈 건강에 크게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자외선 차단율이나 가시광선 투과율이 적혀있지 않다면 관련 규정을 지키지 않은 불량 제품이므로 구입을 피해야 합니다. 또한 선글라스 구입 시 용도에 맞는 렌즈 색상을 선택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회색은 빛의 파장을 균일하게 흡수해 가장 무난한 색상입니다. 또 갈색은 시야를 넓고 선명하게 만들어 해변에서나 운전자들이 사용하기 좋습니다. 노란색은 야간 또는 흐린 날씨에 눈을 밝게 보이게 해줘 야간 운전 시 매우 유용합니다. MBC 뉴스 김정균입니다.
월드리포트입니다. 막강한 파워를 자랑하는 이탈리아 마피아. 정부가 마피아의 불법 재산을 몰수했지만 보복이 무서워 선뜻 나서는 사람이 없습니다.
로마 한복판에서 벌어지는 마피아 두목급의 장례식. 대낮에 악단을 앞세우고 화려한 장식으로 꾸민 마차 행렬이 뒤따릅니다. 마피아의 기세가 여전히 나라 전체에 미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단면. 그만큼 마피아의 재산도 막대합니다. 이탈리아 시실리 섬. 그 아름다운 풍광만큼이나 마피아의 근거지로 악명이 높습니다. 마피아의 재산이었던 한 고급 빌라. 현재 청소년 캠프장으로 활용 중입니다.
Du plus petit de 8 ans au plus grand de 21 ans, tous les enfants savent que c'est un bien confisqué à la mafia, soustrait à l'illégalité.
마피아가 쓰던 포르쉐 자동차는 응급차로 변했고 한 건물은 지역 경찰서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레몬 농장은 한 사회적 기업에 인수됐습니다.
C'est tout ce qu'ils nous ont enlevé pendant des années. Quand vous les goûtez, ce n'est pas seulement le goût d'un bon produit, c'est aussi le goût de notre
그러나 여전히 마피아의 협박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Seul à avoir le courage de répondre à cet appel d'offres.
Anche a tutelare e cautelare, a cautelarsi riguardo alla gestione di un bene confiscato.
Ici, il faut autant se protéger que protéger les biens. Avec ces biens confisqués,
Ci vuole una grande motivazione.
이탈리아 정부가 지난해에만 마피아로부터 몰수한 재산이 수조 원이 넘습니다. 하지만 마피아가 두려워 재산을 사려는 사람들이 없자 이탈리아 정부는 몰수 재산을 공공재산으로 제공하는 고육책을 찾아낸 것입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어제 뉴저지 해켄색 볼로시티 랜 볼링장 주차장에 누군가가 자고 있다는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은 숨진 43세 전모 씨를 발견했습니다. 경찰은 전 씨가 차 안에 숯을 피우고 일산화탄소 중독에 의해 숨진 것으로 보고 있으며 타살에 의한 정황은 없는 것으로 파악했습니다. 전 씨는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인해 가족들과 떨어져 사는 삶을 비관해 자살까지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복권에 당첨됐다며 수수료를 납부하라는 사기가 극성을 부리고 있습니다. 뉴욕시경에 따르면 사기범들은 사설 송금 서비스 업체인 머니그램을 이용해 수수료를 송금할 것을 요구하고 은행 계좌의 비밀번호나 Social Security 번호 등 신상 정보를 빼내기도 합니다. 최근 들어 퀸즈 베이사이드 일대 복권 당첨을 빙자한 사기가 극성을 부리자 111 경찰서장은 트위터를 통해 안내문을 올리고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환자가 있는 저소득층 가정인 경우 뉴욕주 정부에서 냉방기기를 무료로 설치해 줍니다. 이를 위해 뉴욕주 정부는 300만 달러를 투입하기로 했습니다. 쿠오모 주지사는 무덥고 습한 한여름의 날씨가 어떤 환자들에게는 생명의 위협이 될 수 있다며 이번 지원 혜택을 통해 환자들에게 안전하고 시원한 집을 제공해 여름철 폭염으로부터 이들을 보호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뉴욕 한인봉사센터 KCS 공공보건부 당뇨팀이 미 당뇨협회가 주최하는 무료 당뇨 엑스포에 참석합니다. 무료 당뇨 엑스포는 맨해튼의 제이컵 제비츠 센터에서 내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 열립니다. 한인 유명 셰프 그레이스박의 건강한 한국 음식 조리법이 소개되고 한인들에게 영양교육과 아이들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도 제공됩니다. 환율과 증권 소식입니다. 이어서 날씨입니다. 토요일은 가끔 흐리겠으나 차차 맑아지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61도, 섭씨 16도, 밤 최저 기온은 46도, 섭씨 8도로 예상됩니다. 일요일은 종일 흐리겠으며 비가 내리겠습니다. 월요일은 간간이 흐리고 한두 차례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화요일은 다소 기온이 올라가겠지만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는 채널K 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